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것.
안녕하세요. 합격 인생입니다. 요즘 우리 황영웅 가수님 인기가 훨훨 오르고 있어서 정말 기분이 참 좋습니다. 언론에 나온 기사 내용인데요. 한동준 어, 기자님께서 쓰신 어, 기사입니다. 넘사벽 인기 황영웅 일 위 수성 이상무 팬들 황영웅 치유의 목소리, 이렇게 어, 대문짝만한 큰 네, 제목 기사를 쓰고요. 밑에 기사 내용을 보면 칠월 네티즌 어워즈 네오스타상에서 활약하고 있는 황영웅이 압도적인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다. 맞죠? 그야말로 넘사벽의 인기다. 이런 찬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육 일 오전 열 시 삼십칠 분 기준 황영웅은 구천사백칠십 득표 사십사 점 구 득표율로 이 부분 일 위에 랭크돼 있다. 황영웅은 어워즈 시작부터 선두를 지켜왔다. 이, 이 위인 강형호 오천백이십 득표 이십사 점 삼 퍼센트와의 격차를 약 이십 점 육 퍼센트까지 두고 있다. 황영웅은 네오스타상을 대표하는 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뜨거운 투표 열기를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그를 향해 열띤 응원을 보내고 있다. 몇몇 팬들은 독보적인 보이스로 매력 만점의 황영웅 가수님 응원합니다. 황영웅 가수님 목소리는 치유의 목소리입니다. 따뜻한 목소리 잠을 잘 자게 합니다. 황, 황영웅 가수님 응원합니다. 글로벌 가수 트롯계의 황태자 황영웅님 당당하게 멋있게 팬들 곁으로 오실 날을 기다립니다. 라고 밝혔다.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예. 요즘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언론 기사 내용들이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아마 팬덤이 초스피드로 육 개월 만에 사만 명에 육박하고 있는 힘도 한몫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팬덤 십만 명 된다면 더 막강해지겠죠. 황영웅 가수님께서 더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팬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황영웅 목소리와 노래를 공유해야 한다고 생각해 봅니다. 즉, 울산의 황영웅도 아니고 서울의 황영웅도 아니고 부산의 황영웅도 아니고 내 황영웅은 더더욱 아니고 당신의 황영웅도 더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어, 다시 말해서 황영웅 가수님을 응원하시는 팬은 황영웅 가수, 가수님만큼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칫 황영웅 가수님을 너무나 아끼는 마음에 다른 분들께 지적질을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요. 저도 스스로 자문해 봅니다. 어떠한 방식이든 설사 내 방식하고 다를지언정 내가 소중하게 생각한 황영웅 가수님의 팬이라면 황영웅 가수님만큼은 아니라도 서로서로 존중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듯 사람은 욕심이 끝이 없나 봐요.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네. 또 우리 이제 팬이 사만이 되니까 십만 명이 빨리 되었으면 이런 욕심에 이런 오지랖 같은 말씀을 어, 드리게 됩니다. 어, 너무 어, 쓰잘데없이 길었다면 죄송합니다. 장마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단돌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댓글은 합격인생 저를 위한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황영웅 가수님 응원 많이 해 주십사 하고 쓰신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함이 많은 저의 합격인생 채널 찾아주신 우리 많은 분들 정말 한 분 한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저는 좋은 소식 찾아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